갑자기 뭔가 힘이 없어. 왜 이러지? 혹시 그 용과 드래곤 쿠키가 또 나타나가지고 날 못 주. 예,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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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사토형아 왜 그래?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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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사토형아 말해봐. 그렇게 말하면 내가 못 들어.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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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뭐? 저주에 걸렸다고? 알았어. 내가 왜 너가 저주에 걸렸나 한번 알아올게. 용과 드래곤. 어저께까지 사토룡이 괴롭혔는데 오늘도 사토룡이 괴롭히네? 아, 맞다. 어저께. 다음번에 더 어려운 문제로 내겠다. 그렇게 했지. 다음 문제를 어서 빨리 풀으러 가야겠다. 아, 참. 정말 반복은 어디 있는 거지? 아이, 두리번 두리번. 이게 뭐 힌트라 되려나? 아니야. 뭐야? 배터리가 없네. 뭐지? Oh no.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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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금 뭐야? 어? 문어, 너 용과 드래곤 쿠키랑 어제 같이 싸운 거야? 어. 어, 그래. 고마워. 내가 너는 부하니까 용과 드래곤 쿠키 너를 어서 빨리 잡을 거야. 왜냐면 용과 드래곤 쿠키 너의 시종을 들게 하는 부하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 이 똑같은 색깔을 어서 빨리 맞춰보시지. 항찌뿡. 어? 이걸 맞추라고? 아, 어떻게. 아, 어쩔 수 없지. 하청을 이기려면 그 방법밖에 없지 뭐. 자, 이제 시작한다. 20분 안에 4분 안, 저 4분 안에 다 못한다면 사토룡은 절대로 구할 수 없다. 크크크크. 뭐, 저 4분 안에 맞추라고? 어쩔 수 없지 뭐.
스탑. 저 시간 안에 빨리 맞춰야 해. 아차, 으라차차. 이거 어떻게 맞추지? 저 시간 안에 빨리 맞췄는데. 야, 내가 맞췄다. 한 번 더 맞췄는데. 뭐야. 이런 법이 어딨어. 이런 법이 여기 있지. 어쩔 수 없지 뭐. 사토룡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어. 이거 하고 또 다음 문제로 넘어가니까 조심해라. 내가 더 맞췄다. 그래? 아, 이럴 수가. 문제를 다 맞추다니 다음번엔 더 어려운 문제를 내겠다. 항치뿡. 시간 안에 다 했다. 드디어 맞췄네. 이제 다음 문제를 풀려면 가까운 저기 가봐. 저기. 일단 가볼게. 저기 있는 나비 팝잇을 모두 다 맞춰야 하만 사토룡을 구할 수 있다. 시간은 딱 5분이다. 5분 안에 저 팝잇을 맞춰야 하면 사토룡을 구할 수 있다. 이거 나비 모양 팝잇을 다 맞춰야 하네. 어쩔 수 없지 뭐. 나비 모양을 자 빨리 맞춰야지. 자, 자, 자. 만약에 이 팝잇을 시간 안에 다 못 맞춘다 하면 사토룡은 절대로 구할 수 없다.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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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이거 뭐지? 빨리빨리 맞춰야 돼. 다 맞췄나? 와, 다 맞췄다. 누나, 이제 사토룡 빨리 풀어줘. 어저께는 6문제였지 뭐. 오늘은 3개의 문제를 다 맞춰야 하면 사토룡을 구할 수 있다. 마지막 문제. 첫 아빠 방에 문제가 있다. 여기 있다고? 사토루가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었어. 어저께 아이스크림 너무 먹어가지고 배탈 났잖아. 아이고야, 배 아팠다. 문어, 내가 문제를 다 맞췄어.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어쩌면 풀어주지. 그래, 사토룡. 사토룡아. 사토룡아, 괜찮아? 사토룡아, 그렇게 쓰러지면 어떡해. 아직 사랑한다는 말도 못했는데. 사토룡아.
아, 지호야, 안녕. 난 사토룡이야.
응, 사토룡아, 너가 안 죽어서 다행이야.
어, 당연하지. 난 너 친구 날씨 제대로 안 찍어.
응. 그래, 너랑 함께해서 또 다행이야. 분하다. 오늘은 절대로 못 맞출 줄 알았는데 내일은 더 어려운 문제로 내겠다. 문어랑 다음엔 더 어려운 문제로 낼 거니 각오해.